우리가 불안한 이유가 뭐냐면 예후를 몰라서 그렇거든요. 아이들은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아마 잘 성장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교육학과의 김동일 교수입니다. 전환기란 무엇일까요? 전환기라는 건 결국 한 상태에서 다음 상태로 넘어가는 그 중간을 얘기하잖아요. 전환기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아이들의 학령을 보면 됩니다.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이런 시기를 하면서 그 시기 시기마다 독특한 특징이 있고, 이것에 대해서 아이들이 변하면서 같이 바라보는 부모님도 같이 변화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불안하고 어떻게 보면 이걸 좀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초조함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전환기의 아이들을 맞이하는, 그쵸? 부모님도 새로운 또 경험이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새로울 때는 참 어려운 점도 있지만 또 이것이 갖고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런 전환기의 아이들과 또 아이들과 같이 살아가는 우리 부모님들의 어떤 불안, 불안을 넘어선 어떤 위기, 위기를 잘 다루는 기회가 여러분께 펼쳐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치원 아이들, 유아들이 초등학교 들어가면 부모님들이 걱정을 참 많이 하십니다. 다양한 걱정이 될 것 같아요. 초등학생이라는 건 사십 분이라는 수업을 같이 하게 됩니다. 이 사십 분이라는 수업을 같이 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집중하고 어떻게 보면 학습 습관을 갖고 인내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초등학교가 되면 초등학교 시기에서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특징들이 나타납니다. 바로 초등학생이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이 되면서 학습에 대한 다양한 것들을 익히게 되고 또한 습관을 가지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 시기가 잘 정리가 된다면 또 이후에 중학교, 중학교의 전환기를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거거든요. 초등학교 시기도 기억이 남고 고등학교도 기억이 남는데 왜 중학교에서 기억이 남지 않을까? 그것은 중학교만의 독특한 과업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내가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객관적인 평가가 나오는 시기거든요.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옮길 때 가장 큰 특징은 나에 대한 평가, 성적이죠. 보통 성적을 통해서 나오게 되고 이런 특징들, 초등학교 시기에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발달 과업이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고 잘할 수 있는가에 대한 성취 경험입니다. 이것이 중학교 시기에 자아 개념으로서 잘 승화가 되면 좋은데 외부로부터 성적이라는 평가, 또 이 시기에 또래로부터 어떤 평가 때문에 이 자아 개념이 좀 흔들릴 수도 있다. 그래서 중학교의 시기에 굉장히 중요한 거는 내가 이미 어떤 일을 잘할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생애의 첫 번째에서 중요한 과업, 바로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계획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중학교에서 이제 고등학교 시기 옮길 때 중학교에서 가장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 우리가 배워야 될 건 다 유치원에서 배웠다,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얘기하는 다 배워야 될 게 뭐냐면 자립과 사회적 참여에 대한 기회입니다. 이것들은 중학교 시기를 거쳐서 고등학교 시기에 만발할 수가 있거든요. 자기 정체성이라는 문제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고등학교 되면 대학 입시라는 것들이 아주 굉장히 중압감으로 누르게 됩니다. 이 시기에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진로라는 부분이 대학 입시라는 걸로 환원이 되고 딱 초점화 되다 보니까 엄청난 중압감을 가지게 되시는 것 같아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계속 시기를 넘나들면서 전환기를 맞이합니다. 이 시기마다 독특한 과업들이 있고 이것들 성취하게 될 것 같아요. 진로란 바로 이렇게 학년을 넘어가면서 내가 누군가, 나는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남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고 나는 그 평가를 어떻게 받고 있는지, 더 나아가서 일과 또 공부와 놀이 이런 것들에 대한 조화로운 본인들의 생각을 가져가는데, 결국 이런 변화와 전환기에 있어서 부모님이 꼭 하셔야 될 일은 아이들이 이렇게 발달 시기마다 변하는 특징에 대해서 예민하게 보시고 이것에도 관심을 가지실 뿐만 아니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시고, 우리가 불안한 이유가 뭐냐면 예후를 몰라서 그렇거든요. 아이들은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아마 잘 성장할 겁니다. 부모님의 불안감은 이렇게 새로운 시기마다 나타나는 어떤 그 상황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변화하고 또 이런 것에 대해서 성장하는 부모가 되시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후도 좋고 앞으로도 잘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 가지시고 아이들을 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로란 아이들이 자신을 이해하고 또 남에 대해서도 판단할 뿐만 아니고 더 나아가서 세계를 이해하는 굉장히 좋은 경로라고 봅니다. 이런 면에서 부모님들과 아이들이 이인 삼각이죠. 같이 잘 달려갈 수 있는 인생 경로, 그다음에 앞으로의 어떤 펼쳐지는 어떤 기회들에 대해서 불안하지만 즐겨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펼쳐질 걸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학과 진로는 같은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사실 이 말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진로라는 건 결국 나와 타인에 대한 이해, 일의 세계에 대한 이해입니다. 어, 이것이 진학 문제, 대학 입시로 이렇게 환원됐을 때, 초점화됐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매어 있는 게 되거든요. 아이들이 갖고 있는 기회는 매일매일 새로워질 수 있을 겁니다. 부모님께서는 작은 기회가 더 큰 기회로 변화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아이들은 매일매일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에 관심을 가지시고 오늘부터 아이들과 같이 한번 이 진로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길 바랍니다. 물론 진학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죠. 어떤 대학을 가나 어떤 전공을 가진 것인가. 우리가 갖고 있는 진로 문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세계들을 더욱더 잘 이해하면서 새롭게 펼쳐질 수 있는 서로 많은 기회들을 가질 거라고 기대합니다. 오늘부터 아이들과 새로 얘기해 보시고 진로, 어떤 이해를 하고 있는지, 자신과 타인과 세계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잘 정리가 되면 진로, 중요한 방점을 지키는 본인의 어떤 앞으로의 계획, 삶에 대한 이해, 이것들이 더 펼쳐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